너 이거 알아? 박수부대를 처음 만든 게 로마 황제 네로라는 거. TV 예능이나 토크쇼를 보면 출연자의 멘트에 반응해 손뼉치거나 환호하는 사람들을 보셨죠? 이 사람들을 박수부대라고 부르는데 요즘은 예능, 공연뿐만 아니라 정치 집회에도 동원되죠. 그런데 이 박수부대의 원조가 네로 황제였다는 거 아셨나요? 진짜 군대까지 동원한 박수부대의 원조 네로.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네로 황제는 조직적이고 악명 높은 박수부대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음악을 사랑했던 네로는 처음엔 측근들 앞에서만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다 자신이 훌륭한 음악가라는 자아도취에 빠지고 말죠. AD 64년 드디어 네로 황제는 나폴리에 있는 세바스타 올림피아 경기장에서 가수로 공식 데뷔합니다. 이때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선원들이 네로의 연주를 들으며 리듬 있는 박수를 쳤는데 이게 네로 황제의 뇌리에 꽂혔나 봅니다. 네로 황제는 곧장 멋진 유니폼을 차려입은 젊은이 5,000명으로 박수부대를 조직하고 아예 이들의 공식 명칭까지 하사의 아우구스티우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들은 박수 소리의 크기와 종류에 따라 세 그룹으로 나누었는데 효과가 좋았던지 네로는 나중엔 더 강력한 박수 소리를 내기 위해 아예 군대까지 투입했다고 합니다. 진짜 박수부대가 탄생한 거죠. 네로 황제는 이 박수부대를 이끌고 그리스 순회 공연까지 떠났습니다. 네로는 올림피아 경기를 비롯해 다양한 오디션 축제에 참여해 무려 1808회나 우승을 했다고 하는데 박수부대로 바람을 잡고 황제라는 지위를 이용해 심사위원을 매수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참, 그런데 네로의 박수부대는 다른 참가자들에겐 엄청난 비난과 조롱을 쏟아냈다고 하네요. 군대 조직처럼 운영된 프랑스의 박수부대. 박수부대를 조직적으로 운영한 건 프랑스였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16세기 프랑스 시인장 도라가 근대적인 의미의 박수부대를 조직했다는 설과 또 다른 설은 프랑스 혁명 시기에 나타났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 당시 박수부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돈을 받는 집단이 있었고 사생팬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배우를 응원하는 팬클럽 같은 박수부대도 있었습니다. 전문적인 박수부대는 군대 조직은 저리 가라고 할 정도였다는데요. 어느 정도였는지 1800년대의 프랑스로 가볼까요? 이때의 극장들은 대부분 상시 고용 형태로 박수부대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한창 전성기 때의 박수부대 조직을 한번 볼까요? 대장은 2명의 장교를 거느리고 있었고 장교는 각각 4명의 분대장을, 각 분대장은 10명의 분대원을 거느렸다고 합니다. 이들은 아예 군대식으로 작전을 짜고 역할에 따라 임무를 나눴다고 하는데 모든 작전과 명령을 담당하는 부대장이 있고 웃는 역할을 맡는 사람, 앙코르를 외치는 사람, 우는 역할을 맡은 사람까지 정해져 있었다고 하네요. 진짜 배우보다 리얼한 박수 부대원들의 연기. 그럼 당시 극장으로 가서 실제 박수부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부대장은 공연 전 대본을 읽고 리허설까지 보면서 어떤 장면에서 박수를 치고 어떤 타이밍에 소리 지를지 꼼꼼하게 메모합니다. 연극이 시작되기 전 부대장 주변으로 박수 부대원들이 관객들의 눈치를 살피며 하나둘씩 모여듭니다. 여자들도 눈에 띄는데 이 여자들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부대원들은 부대장의 은밀한 몸짓과 눈짓에 따라 사전에 명령받은 대로 두세 그룹으로 나뉘어 극장 곳곳으로 흩어져 자리를 잡습니다. 아까 본 여자 부대원들은 주로 2층과 3층 갤러리로 가네요. 드디어 연극이 시작됩니다. 박수 부대원들은 대장이 체크한 대로 적절한 타이밍에 영혼을 갈아 넣은 연기로 박수를 치고 큰 소리로 웃고 앙코르를 외쳐댑니다. 슬픈 장면이 나오면 2층과 3층에 배치된 여자 부대원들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고 코를 풀기도 하고 흐느끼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진심으로 연기를 하는지 진짜 까무러치는 일도 있었다고 하네요. 이쯤 되면 누가 배우고 누가 박수 부대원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연극은 성황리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박수부대를 동원한 도널드 트럼프. 현지 시각으로 지난 2017년 1월 23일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의 권위 있는 사전 메리엄 웹스터의 홈페이지에 사용자들이 자주 검색한 단어 1위에 박수부대가 등장한 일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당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앙정보국을 방문해 연설을 한 일이 있는데 당연히 CIA 직원들만 참석해야 할 이 자리에 박수부대로 동원된 트럼프 지지자들이 섞여 있었다는 보도가 나온 뒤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같은 미국 언론은 트럼프가 박수부대를 동원한 게 이때가 처음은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2015년 6월 대선 출마 선언을 할 때는 아예 전문 배우까지 돈을 주고 고용했다고 하네요. 당시 트럼프 캠프의 선거본부장은 박수부대를 고용했냐는 질문에 처음에는 들어본 적도 없다고 부인했지만 선거법 위반 소송이 제기되자 박수부대 배우를 공급한 캐스팅 업체에게 1만 2천 달러를 지급했다고 인정했답니다.